여기 와주셔서 진짜 연락 고마워.
네, 안녕하세요. 선재업고튀어에서 임선 역을 맡은 김혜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관을 빌려서 제가 처음으로 영화관에서 마지막 회 방송을 보는데요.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, 그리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에게도 많이 영원히 기억에 남는 드라마가 되었으면 좋겠고, 재밌게 마지막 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선재업고튀어에서 선재 역할을 맡은 변우석입니다. 네, 저희 드라마 촬영을 10개월 정도 했고 그다음에 방송을 2개월을 해서 거의 1년 정도를 선재랑 같이 살았는데 그 1년이란 시간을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16화를 드라마 16화를 영화관에서 볼 수 있는 순간은 쉽지 않잖아요. 근데 그런 순간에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얼굴을 보면서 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우리 드라마 끝까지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